우리는 지난주 하나님 나라 언약의 태동에 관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3대 요소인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많은 백성을 주시겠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의 틀 속에서 우리에게 주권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하시고 난 후에 500년 가까이 그 약속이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애굽의 종살이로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시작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모세 시대인 이 출애굽기 시대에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의 태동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난주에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하나님의 시간에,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애굽에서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를 세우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일이십니다. 사람을 통하여 일하지만 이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사실과 진실이란 말이 있습니다. 사실은 드러나 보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진실이란 보이지 않는 이면에 어떤 근본이 되는 것을 우리는, 근원이 되는 것을 우리는 진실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열매는 나무에서 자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뿌리에서 영향을 받아서 열매가 맺는다는 것이 진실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십니다. 가장 분명하게 드러낸 증거가 바로 이 10가지 재앙입니다. 그래서 오늘 10가지 재앙에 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는데요. 강팍하기로 소문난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허락한 동기는 바로 이 10가지 재앙으로 말미암은 것이고, 모세를 통하여 이와 같은 일을 했지만 그 이면에 바로 하나님이 계셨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10가지 재앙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10가지 재앙을 함께 묵상하겠는데요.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짧게 짧게 10가지 재앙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강물이 피가 되는 피의 재앙입니다. 이 강은 바로 나일강을 말하는데요. 지금은 이집트의 이 나일강이 오폐수로 인해서 죽음의 강으로 변했지만 당시에는 애굽 땅의 젖줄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을과 고을이 이 강을 따라서 형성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됐기 때문에 이 강을 신성시했습니다. 그들은 나일강에 신이 존재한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이름까지 두었는데 그 이름이 뭐냐면 바로 나이러스라고 하는 그 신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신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풍요한 삶을 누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습니까? 모세가 지팡이를 하수에 치니까 그 물이 피로 변했다는 거예요. 악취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답니다. 그곳에 사는 물고기가 다 죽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내리신 첫 번째 재앙인 피의 재앙이었습니다. 두 번째 재앙은 바로 개구리가 무트로 올라오는 재앙이었습니다. 개구리는요, 번식력이 매우 강한 파충류입니다. 한 번 알을 낳으면 수백 개의 알을 낳기 때문에 한 마리가 수백 마리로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파충류지 않습니까? 개구리 알이 다른 파충류와 동물들에서 잡아먹혀도 여전히 많은 이유는 그들의 강한 번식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는 번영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서 그것을 신성시하였는데요, 재생산의 여신인 헤크트라라고 하는 신을 이름을 지어서 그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개구리가 팔짝팔짝 뛰는 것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다산 혹은 부활을 상징하고 있는 것으로 그들은 여겼거든요. 그런데 이 개구리가 무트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그리고는 바로의 궁과 침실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의 집과 화덕, 심지어는 떡 반죽 그릇까지 들어가는 재앙을 내림으로 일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하게 만들었던 그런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의 재앙입니다. 이의 재앙. 다신론적인 신앙을 가졌던 애굽 사람들은요, 그들의 상상의 신도 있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리고 어쩌면 존재하지도 않겠지만 우리의 상상 속에 무능력하게 존재하는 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거든요. 바울이 로마에 갔을 때 이름을 알 수 없는 신, 뭐 이와 비슷한 종류의 신이 있다고 믿었는데 그 신의 이름을 셉이라 불리고 그리고 그것을 섬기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를 명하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지팡이에 땅에 티끌을 치니까 그것이 이로 변하여 온 땅에 이가 가득했다. 공동번역에는 이것을 모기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래가 이가 혹은 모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가축을 물게 하는 그런 재앙을 내리게 된 겁니다. 네 번째 재앙은 파리 재앙입니다. 파리 재앙. 애굽에는 파리가 참 많아요. 간혹 여러분들이 애굽의 고대 벽화를 보게 되면요, 여인들이 눈 밑에 이렇게 시꺼멓게 그린 그림을 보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는 아이샤도. 이는 파리를 쫓기 위하여 향로와 향품을 눈가에 바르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파리가 하도 많으니까 그것을 쫓기 위해서 우리의 그 사람들의 여인들의 특별히 눈 밑에 이렇게 새까만 아이샤도를 칠해서 향로와 향품을 눈가에 바르는 것이었다고 하는데, 이것이 오늘날 지금의 색조 화장의 시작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리를 그들도 신성시 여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신의 이름을 케페라라고 하는 신의 이름을 짓고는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신인데요. 하나님이 애굽에 사는 사람에게 땅에 파리가 들끓게 한 거예요. 파리가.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중과 그의 신하들의 집과 애굽의 온 땅에 가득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땅이 황폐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애굽 귀족들은 참 먹고 먹을 것이 많아서 좋았는데 이 파리떼로 인해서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가축의 전염병이 들게 하는 그런 재앙입니다. 애굽 사람들은요, 살아있는 축산물을 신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간혹 식당이나 80번 타고 가다 보면 팝 몇이죠? 엑시 30에 있는 여러분 자주 가시는 데 있잖아요. 펍 29인가요? 랍스타 먹으러 가는 데 있잖아요. 그곳에 가면 여러분들 박제한 그런 동물들이 있죠. 그것이 바로 거기에 대한 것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무튼 마켓이나 식당에 가면 여러 짐승들을 박제한 곳을 많이 보게 되는데, 바로 이 애굽 사람들이 이 축산물, 살아있는 축산물을 가지고 신을 섬겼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힌두교 같은 경우는 소를 신성시하지 않습니까? 애굽 사람들도 수소는 아피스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고 암소는 해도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그들을 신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땅 밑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절하고는 그 이름을 여호와라 붙였던 그 사건 아시죠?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그것은 바로 오랫동안 애굽에 430년 동안 살아왔던 어떤 전통, 문화, 그것에 물들었기 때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들을 신으로 섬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가축들에게 전염병이 돌게 하시더라고요. 여섯 번째로 악성 종기에 관한 재앙입니다. 애굽 사람들은요, 모래가 많죠. 사막이 많지 않습니까? 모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피부병이 잦았다는 거예요. 그때 그들의 풀무의 재로 그들을 섬겼던 의술의 신인 악마의 눈을 가졌다는 타이폰 신, 이 신에게 빌면 그 악성 종기가 다 없어지게 되는 그런 어떤 신을 믿게 되었는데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그 풀무 화덕에서 생긴 재를 하늘을 향했더니 사람의 피부에 닿자 그것이 종기가 된 겁니다. 특히 모세의 재앙에 대해서 대항하던 애굽의 술사들에게도 종기가 붙게 된 거예요. 그러자 더 이상 술사들은 이 10가지 재앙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로 하늘에 우박이 내리게 되는 겁니다. 뭐 우박은 지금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니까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대기의 불안정 때문에 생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하늘의 여신 누트와 대기의 신 슈라고 하는 신이 있어서 하늘을 지켜주고 땅에 우박이 내리지 않도록 하게 하는 그런 신을 섬겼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모세가 지팡이를 하늘 향하자 그곳에 우박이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특히 천둥이 치면서 불덩이가 우박 속에 섞여서 내려왔다고 하는데요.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과 밭에 있는 모든 채소들과 들에 있는 가축들이 피해를 입게 되는 그런 재앙이 내리게 된 겁니다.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 애굽 사람들은 곡식을 지켜주는 신인 세라피스라고 하는 신이 있대요. 세라피스라고 하는 곡식을 지켜주는 신. 그래서 땅에 곡식을 심을 때면 거둘 때까지 그 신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은 메뚜기 떼를 보내는 겁니다. 메뚜기 떼. 모세가 애굽의 땅 위에 지팡이를 들자 하나님께서 동풍을 불어서 메뚜기가 창궐하게 하는데 온 땅을 덮었다는 거예요. 메뚜기 떼의 공격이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펄벅 여사가 지었던 대지라고 하는 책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메뚜기 지나간 자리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모든 곡식이 다 없습니다. 아홉 번째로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을 덮었다는 거예요. 3일 동안. 3일 동안 여러분 어둠이 덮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재앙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애굽 사람들은 태양신을 섬겼지 않습니까? 라라고 하는 태양신을 섬겼거든요. 이 바알은요, 태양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태양신을 라라는 태양신을 섬겼는데요. 그들의 주신으로 섬겼던 그런 태양신입니다. 바로가 이 태양의 아들인 라신의 아들이라 불렸는데요. 지구상에서 범신론을 섬기는 사람들 중에 가장 많은 섬기는 신이 바로 태양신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 가운데서도 가끔 태양신을 섬기지는 않지만 비슷한 practice 하시는 분 계세요. 어떤 분이냐면 신년 되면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구경하러 가기 위해서 롱아일랜드나 저런 데 가서 태양이 떠오르면 그곳에 빌고 소원 아뢰고 구경은 하러 가되 빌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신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태양의 빛을 차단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3일 동안 어둠으로 그 태양을 가린 겁니다. 3일 동안 어둠이 없는 것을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그것이 얼마나 큰 재앙인지. 마지막 10번째로 장자를 심판하는 재앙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는 것으로 믿고 있던 프타라고 하는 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프타라고 하는 신이 자신들의 생명을 지켜줄 것이라 생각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 모든 사람, 모든 가축, 생물, 처음 난 것을 다 멸하는 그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제가 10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현장감 있게 우리의 이야기에 제가 동영상 하나를, 이 10가지 재앙에 대한 그림 하나를 보여드려요. 불 좀 잠깐 꺼주시겠어요? 이 화질이 별로 좋지 않아서 여러분 잘 보이실 것 같지 않은데 우리 방송실에서 한번 그것을 한번 틀어봐 주시죠.
Not exempt, and there is some conjecture that these maladies creature like a fly.
Six small gods.
이상과 같은 10가지 재앙은 그토록 강팍했던 바로의 무릎을 꿇게 했습니다. 그렇게 부인하려고 했던 여호와 하나님을 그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토록 붙잡고 싶었던 히브리 백성, 곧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애굽에 나갈 것을 허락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재앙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되었고 그들이 섬기는 신으로는 도무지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상과 같이 10가지 재앙은 참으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줍니다. 몇 가지로 나눠보면 첫 번째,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른 신보다 뛰어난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애굽에도요, 그들이 섬기는 신이 있었고 또 그 신을 섬기며 그 신을 선포하는 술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술사들은 모세가 보인 첫 번째 하수가 피로 변하게 하는 재앙과 두 번째 개구리를 무트로 올라오게 하는 재앙, 그들 자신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재앙인 티끌이 이로 변하는 재앙이 내리자 그들은 더 이상 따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바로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출애굽기 8장 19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그들은 무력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재앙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은 구하셨다는 거예요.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8장 22절에부터 나오는 네 번째 재앙이 파리떼 재앙에서 고센 땅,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은 구별하여 그곳에서는 파리떼가 없게 하리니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9장 4절에도 생축의 재앙이 있을 때 그곳에는 재앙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9장 26절에 우박의 재앙이 내릴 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와 고센 땅에 머무는 자들에게는 그 우박의 재앙이 피해갔다는 겁니다. 10장 23절에 보면 흑암의 재앙이 있을 때 고센 땅에는 광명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장 7절에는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 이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따르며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그래서 문설주에 피를 바랐던 그곳에는 재앙이 넘어가는, pass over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구별하셨다는 사실이에요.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는 우상도 심판하셨다는 거예요.
애굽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상을 심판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12절에는요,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니라. 10가지 재앙은 사람과 가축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이 얼마나 무력했고 그들의 신이 얼마나 하잘것없는 것인지 그 신들을 심판했던 것이 바로 이 10가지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애굽에는요, 모두 80개 신이 있어요. 80개 신. 그들은 다신론적인 신앙과 자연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있다고 믿는 범신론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섬기는 신이 80가지였대요. 오늘 이게 10가지는 바로 그 중에 대표적인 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애굽인들은 이와 같은 많은 신을 섬기게 되었고 그것을 신으로 여겼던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재앙을 지켜줄 줄로 알았어요. 지켜줄 걸로 여겼습니다. 처음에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을 때에 바로는 우리도 여호와를 믿는다. 하지만 다른 신이 있다. 다른 신이 지켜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모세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믿던 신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기에 생명이 없는 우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 앞에 너무 무력했던 것입니다. 아무 힘도 제대로 쓸 수 없는 그야말로 죽은 신이었어요. 그런데 이와 같은 우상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언약의 방해꾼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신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약속을 방해하는 우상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우상은 없습니까? 우상이라고 하는 건 간단한 이겁니다, 여러분. 피조물을 창조로 둔갑하는 그것은 모두 다 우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다 우상이에요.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나라고 하는 자아가 우상이에요. 나라고 하는 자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현대와 같이 우상이 범람한 때 일찍이 없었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바로 무엇을 말하냐면 개인주의가 발달됐다는 거예요. 개인주의는요, 자신을 초월적인 존재로 만듭니다. 자신의 미래를 그 어떤 것보다 귀중한 것으로 여깁니다. 모든 것의 권한을 자신에게서부터 출발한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지기를 바랍니다. 자신이 지배적인 위치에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신의 자리에 올려놓고 싶은 거예요. 우상입니다.
두 번째로 과학이라고 하는 이름의 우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학은 무한한 힘을 갖고 있는 신적 존재인 동시에 그 끝을 알 수 없는 초월적 미지의 영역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학을 보십시오. 과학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일어나는 그 무수한 질문에 대하여 대답해 주지 못합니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아요. 밝혀낸 것보다 밝혀내지 못한 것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학을 절대 신봉하는 거예요. 모든 논리를 과학적이나 그렇지 않느냐는 걸 잣대를 삼습니다. 기독교를 대적하기 위해서 내어놓은 수단은 전부 다 과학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거짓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상으로 여기는 현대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권력이라고 하는 우상이 있습니다. 권력은요, 인류 역사상 늘 우상의 영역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우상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사람들은 권력 앞에 기숙하고 권력 때문에 비굴해집니다. 권력에 의해서 좌지우지됩니다. 사람이 권력을 가졌는데도 아이러니하게 사람이 그 권력 앞에 종속되는 거예요. 권력이 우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재물이라고 하는 이름의 우상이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우상의 하나죠. 가장 보편적인 경배 대상입니다. 가장 권능이 있는 위치에 올려놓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돈은 신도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창조주도 할 수 없는 일을 돈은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초월적 능력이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돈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하면서도, 돈은 악의 발원지라고 하면서도 돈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하는 것은 바로 돈이 가지는 능력인데요. 이것을 우리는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어떤 피조물이든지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삼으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어떤 피조물이든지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으면 그건 우상이에요. 어떤 피조물이든지 우리가 경배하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여러분. 모든 피조물은 우리가 다스려야 할 대상이지 주인이 되는 순간 그것이 우상이 됩니다. 모든 피조물이 우리의 수단이 되어야지 목적이 되는 순간 우리는 우상이 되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이 존경의 대상이 될지는 몰라도 경배의 대상이 되는 순간 그것은 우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우상이 우리를 지켜준다고 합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우상들이 애굽 백성들을 지켜줬습니까? 오히려 우상으로 섬겼던 것들 때문에 고통당하고 신음하고 결국에는 멸망당하지 않았어요? 그 우상이 자신들을 고통 속에 빠뜨려 놓았습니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애굽 사람들이 멸망을 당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주인으로 삼고 목적으로 삼고 그리고 경배하는 인간의 이기적인 생각, 첨단과학, 그리고 절대 권력, 황금 만능, 이것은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간의 존엄함을 파괴하고 결국에는 인류를 멸망으로 몰아넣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신으로 여겼던 것이 얼마나 무력한가를 알게 합니다. 신으로 여겼던 것이 얼마나 무력한가를 알게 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높은 권력을 있는 사람도, 재물도 이 질병 앞에서 속수무책이에요. 질병과의 전쟁이다 뭐다 하면서 정치적인 화술들로 자신들의 강한 의지를 나타내 보이지만 뭐 하나 제대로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저 한다는 것이 오늘 몇 명이 죽었지? 오늘 몇 명이 확진되었지? 너무 무력해 보입니다. 너무 무력해 보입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재앙 앞에 인류가 너무 무력하다는 거예요. 너무 무력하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백신도 나오고 개발학약도 치료제도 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네요. 우리가 우상으로 삼았던 것이 얼마나 무기력하고 그것을 경배하며 오만했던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특히 이만희를 신으로 섬겼던 사람, 이때 이만희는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가 여러분 이 재앙을 막아줄 수 있는 사람입니까? 오히려 그로 인해서 대구 경북 지역에는 지금 난리입니다. 그것을 신으로 섬겼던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피조물은 우리의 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신으로 여기는 순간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그 우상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우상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간의 인류의 종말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재앙을 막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이라고 하는 디나미스, 이 말은 다이나마이트의 어원이 되는데요. 이것이 신약 성경에 모두 57번 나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을 저는 에베소서 1장 19절에서 20절로 보는데요. 그곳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능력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하나님의 능력은요, 가장 위대한 능력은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고 오른편에 앉히신 그 능력입니다. 그 능력은 세상에 어떤 신도 할 수 없었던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 능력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는 지금 약속을 맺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와 맺은 언약이 지지부진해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는 능력입니다. 이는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기에 충분한 능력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신실하심을 믿는 이유는 바로 그분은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키지도 구할 수도 없는 우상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빌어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영원한 소망을 두고 주님과 동행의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